어, 좋습니다. 지금 이 부분들 자꾸 찍어주시면 소리 못 죽일 때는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하는 것보다 저스트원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삼 년 창작예술활동의 목적으로 창단이 되어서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하나의 컨텐츠로 만들어낸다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의 기술과 문화예술의 조화를 통해서 융복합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저희는 크리에이티브 컨텐츠 그룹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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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말 이런 기억 좋아. 나 사실상 이런 기억 있었으면 좋겠어. 어때, 태연이?
어, 네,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어. 저스트원 엔터테인먼트는 애초에 비보이 팀 그룹으로 시작을 했어요. 춤이 너무 좋아서 춤 하나로 어떤 목표를 달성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멤버 구성원들이 모이게 됐는데 춤을 정말 열심히 췄습니다. 춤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들도 정말 확고했고, 춤이 단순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춤을 통한 직업을 만들고 싶었어요. 저스트원이라는 공간이 직장이 되고 싶었고, 댄서라는 나의 그 사명감이 직업으로 만들고 싶었죠. 그리고 우리 처음에 마스크 쓰는 것들 있지, 그거 부분만 한번 연습해볼까? 그 부분 때 그때 난 손을 위에까지 쭉 올렸다가 이렇게 딱 쓰는 이 제스처가 확실하게 보여주면 더 예쁠 것 같아. 마스크 쓰는 게 더, 더 벌어서, 더 벌어서. 어, 딱 이 타이밍이 다 맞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네.
네, 한번 연습해. 더 웨이브 오브 라이트 빛의 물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공연장이 아닌 야외에서 병목안시민공원 인공폭포에서 저희가 미디어 파사드와 그 다음 한국무용, 스트리트 댄스, 비트박스 이렇게 문화예술의 장르를 결합한 융복합 콘텐츠 공연입니다. 기존 공연장에서 무대와 관객석에서 문화예술 행위를 펼쳐지는 그런 단순하게 이뤄지는 공연이 아니라 야외에서 기존의 공간을 저희가 콘텐츠로 재탄생시키는 그런 프로젝트를 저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 처음으로 국내에서 최초로 실감형 콘텐츠, 실감형 공연장이라는 프로젝트 콘텐츠를 진행하다 보니까 되게 걱정도 많이 돼요. 부담하기도 하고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대로 저희가 잘 구현이 될까라는 그런 부담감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타이밍이 조명 꺼지는 타이밍이야. 세 번 하는 게 아니고. 오케이.
Yes sir.
어, 근데 틀린 사람 없지?
네.
아이스 아이스티 아이스티.
그냥 아는 동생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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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랑 태현이랑 갈게.
네?
네? 내리 올린 거 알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괜히 저렇게.
너 따라오지 마! 알겠어? 형이 할 테니까. 내가 힘든 건 다 할게.
네, 선생님. 자, 이제 오 다시 이 장이죠. 이제 삼 장까지는 과거에 머물러 있다가 이제 사 장부터 이제 소리꾼이 비트박스를 타고 시간 여행을 한 다음에 미래 세계에 도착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 가면을 쓰고 미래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피날레로 이어지게 되는 저희 공연의 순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와.
잡는 걸 좀 다르게 잡아야겠다.
잡는 걸 이렇게 잡아.
아, 끈.
아니면 이게 불안하면 차라리 이게 안에를 잡아.
그치, 안에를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오, 육, 칠, 팔 때 하면 딱 될 것 같아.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타쇼 준비해볼까요?
네, Let's go!
타쇼뿐만이 아니라 잘 해가지고 현장에서 리허설 때 최종적으로 딱 해보고 잘 해봅시다. 네. 여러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퇴근!
감사합니다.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었긴 했지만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딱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아티스트들을 생각하는 관점과 기획자들을 생각하는 관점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은데, 기획자들을 생각했을 때는 이 공연이 어떻게 매끄럽게 흘러갈 수 있게 할지, 어떤 부분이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 크게 고민을 했던 것 같고, 아티스트들의 관점을 생각하면 이 아티스트들이 어떻게 편하게 무대를 이끌어가게 도와줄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이들을 서포트해줄 수 있을지, 이런 관점들을 느끼면서 프로젝트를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I've seen movies, I've watched cartoons, but we've got an alternative.
자, 장난치지 말고 제대로 해, 제대로.
Somebody write down the recipe. Been trying.
잘라요 제발.
네. 아티스트분들 스테이지로 모여주세요. 좋습니다. 상혁 씨도 조금만 더 붙어볼까요? 네, 됐습니다. 안무 감독님, 지금 depth가 작다 보니까 이따 리허설 진행할 때 그 체크해가지고 계산 계속 해주세요. 네. 여덟 시 반 이후부터 저희 영상이랑 미디어랑 같이 맞춰가면서 spacing 한 막 한 막 한 막씩 돌 거예요. 그 이후에 의상 입고 드레스 리허설 진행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네, 식사하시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바닥에서 먹지 말고 책상에서 먹자. 왜 바닥에서
아, 진짜.
어, 일단 그 병목안이라는 장소 자체가 저희가 그 원래 미디어 파사드라고 하면 그 장소에 대한 수치를 정확하게 재고 그거에 맞는 쓰리디 오브제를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어, 세세하게 그걸 모델링해서 작업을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수치를 받을 수도 없고 저희가 잴 수도 없는 상황이어서 그게 매우 힘들었고, 저희가 아무래도 인터랙티브한 그런 영상들이 많다 보니 저희가 영상을 제작할 때 그런 부분이 가장 힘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 쭉 진행해 볼게요. 지금 잠시만요. 영상 스탑할 수 있나요?
네.
네. 조금 더, 조금 더. 더 내려볼게요. 병목안이라는 장소를 정하게 된 거는 저희가 안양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는데 지역 문화자원을 활용한다는 거에 대해서 가장 큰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병목안 시민공원이라는 자체가 지역의 역사적 배경의 스토리를 생각해보면 일제시대 때 광부들이 돌을 캐는 그런 채석장으로 활용이 되었다가 이게 저희 대한민국이 광복을 하고 나서 폐채석장으로 버려진 채석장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안양시에서 이거를 재개발을 시켜가지고 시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거죠. 그래서 지금의 병목안 시민공원이 만들어져 있는데 어떻게 보면 지역의 아픈 역사와 그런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스토리를 가지고 저희가 컨텐츠로 재탄생시키는 게 이번 프로젝트의 가장 큰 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빛의 물결 파이팅하면서 위로 올릴게요. <laughs> 네. 자, 하나, 둘, 셋! 빛의 물결 파이팅! 어, 지금 미, 그 밑에 바닥 크기요. 밑에 바닥 크기요? 네네네. 저, 저희 카메라 조명 잠시만요, 감독님. 삼, 이, 일, go!
지금 이 정도가 삼십 퍼센트거든요.
혹시 이십 퍼센트 가능할까요? 여러분 혹시 정면 좀 바라봐 주세요. 감독님 삼십 퍼센트로 가겠습니다.
삼십 퍼센트요.
네.
삼십 퍼센트요.
네, 여러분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민규 씨, 태현 씨 혹시 이거 맞춰주셨나요? 네, 다시 쓰리, 투, 원, 고!
대표님 한마디 하고 짠합시다.
어, 내일 그럼 막걸리로 갈까?
아, 오늘, 오늘부터 회식 조지고 싶은데 이거 편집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원래 예정 시간이 열 시였는데 지금 한 두 시간 이상이 넘어가고 있어요. 자, 너무 미안하고 너무 고마워요. 자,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 원래 계획돼 있는 거와 별개로 내일 갑자기 비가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것들이 내일 비가 오게 돼서 뭔가 아쉬움이랑 찜찜한 게 남기가 너무 싫었어요. 우리가 제대로 된 결과물을 만들어야지 다음을 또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우리가 계속 함께 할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드는 건 나의 책임이고, 우리가 새로운 경험들이나 기회들을 창출하는 것도 나의 책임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날 믿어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 공연이 잘못되거나 이 프로젝트가 망해.
네.
그것도 나의 책임이야. 근데 반대로 우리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던 과정들이랑 기간이랑 지금 이 시간들이 뭔가 빛을 발해가지고 사람들한테 공감대를 형성해서 공연이 잘 돼. 그럼 여러분들의 덕이에요. 아시겠죠?
네.
공연을 두 번 한다고 생각해주세요. 알겠죠?
네.
얼마 안 남았어요. 내일 몇 명이 올지도 모르고 내일 날씨는 무조건 좋을 거라고 난 믿고 있고, 오늘 자기 전에 한 번씩 다시 기도해주고 잘 따라와줘서 지금 너무 고맙고, 딱 마지막 한 번 진짜 공연이라고 생각하고 해봅시다. 여기서 실수하면 공연도 실수하는 거고, 여기서 잘하면 내일 완벽하게 더 잘할 수 있는 거 알겠죠?
네.
파이팅 해봅시다.
겁쟁이 지금 나가. 겁쟁아 가라. 나 나가도 될까?
모이자, 모이자.
자, 파이팅 넘치게 하시면서 막 소리도 질러보고, 제일 중요한 거 옷 갈아입는 것들이랑 소품 갖고 들어오는 것들.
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더 Ways of Life 빛을 느껴 공연이 여덟 시 반에 시작됩니다. 입장은 여덟 시부터 시작되며 예약하신 관객분들께서는 미리 예약 화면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장 입장도 가능하며 한 줄로 입장해 주시면 좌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This is just one. 니들이 개맛을 알아! Subscribe. 감사합니다. I love you. Thank you. 니들이 개맛을 알아!
꼬칼을 다 앞으로 당겼는데 모든 마킹 numbering을 꼬칼로 맞출게요. 저희 어차피 다 일 번, 뭐 이 번, 삼 번 맞췄잖아요. 그 기준을 다 꼬깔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에너지 좀 vibe 올려서 잘 마무리해보시죠. 아시겠죠?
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리허설 다치지 않고 본 공연 잘 오늘 마무리해봅시다. 알겠죠? 비 안 오게 다들 기도해주세요.
아이.
하나, 둘, 셋.
빠세. 빠세. 조코 조코 조코비치.
저 오늘 한껏 열심히 꾸민 꼴뚜기 왕자 같다고 했거든요. 이런 날씨 정말 최적이죠? 저는 꼴뚜기 왕자니까.
아, 저는 꼴뚜기 왕자 멋있어요. 왜 그래요?
이러고 어, 꼴뚜기 왕자 같아요 하고 한 오 초 있다 생각한 말이 아, 저 꼴뚜기 왕자 좋아해요.
아니, 좋아해서 꼴뚜기 왕자란
멋있잖아요.
이 장 잠시 대기하겠습니다.
말이 나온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시죠?
네.
연주자분이 자리 잡아주시면 이때 네, 연주자분 있는 위치로 조명 주시면 됩니다.
하하 하 하 움직각 드득 드득.
Yes, 사 다시 이 영상 삼, 이, 일, go.
잠시 후 The Wave of Light 빛의 물결 공연이 여덟 시 반에 시작됩니다. 입장은 여덟 시부터 시작되며 예약하신 관객분들께서는 미리 예약 화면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장 입장도 가능하며 한 줄로 입장해 주시면 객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장 입장은 마감되어 관람을 원하시는 관객분들께서는 무대 양 옆에서 관람을
근데 지르는 애들 있고 안 지르는 애들 있어가지고
같이 할래요, 형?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난 안 지르고 싶어.
아, 줄여요.
감사합니다.
여기 예약 안 하셨나요? 예약 안 하셨나요?
안 했어요.
네. 여기까지 예약 안 하신 분들이요.
네, 저희도 예약 안 했어요. 네 명이요.
둘, 셋, 네 명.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예약 안 해주신 분들께서는 라인 반대쪽부터 앉아주시면 돼요.
복채 준비하겠습니다.
네. 상야, 그 안 켜지는 거 그거 어떻게 해결했나?
다 고쳐놨는데.
고쳐놨는데 안 될 수도 있다 이건가?
이거 안 켜져요. 그럼 너 이따가 이거 들고 가. 그냥 두 개 다. 알겠지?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한 번이니까 저희 오늘 우리가 제일 행복한 사람들이 됩시다.
와, 미쳤다.
아시겠죠? 자, 관객 만석이거든요.
Holy shit. Crazy shit.
관객석 상관없이 저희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진짜 세게 그냥 화이팅 할게요. 알겠죠?
예.
하나 둘 셋!
가보자!
This is the greatest show. Impossible comes true. It's taking over you. This is the greatest show. We light it up, we won't come down. And the walls can't stop us now. Watching it come true, it's taking over you. 'Cause everything you want is right in front of you. And you see the impossible is coming true. And the walls can't stop us now. Yeah.